자, 2025년 10월 10일 즐거운 여월동 K족구 드라마TV입니다. 자, 이번 경기는 4대4 경기. 공격수 김봉하 고수님 대 문경태 목사님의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자, 김봉하 고수님의 팀은 자, 토스의 박영대 고수님, 우수비의 자, 김대영 고수님, 자수비의 자, 박명수 고수님입니다. 자, 문경태 목사님의 팀은 자, 토스의 자, 홍성도 고수님, 자, 우수비의 자, 최종열 고수님, 자수비의 서종부 고수님이 되겠습니다. 자, 주장 가위바위보. 자, 예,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빅 플레이. 자, 서브 들어갔어요. 오늘 아침에 최종열 고수님 서브가 굉장히 셉니다. 자, 토스 문경태 목사님 타격. 자, 김봉하 고수님, 자, 발바닥. 자, 문경태 목사님 타격. 아하, 자, 문제 없어요. 자, 박영대 고수님 타격. 자, 홍성도 고수님 토스 좋아요. 자, 발바닥으로 밀었고요. 투, 아하. 아, 첫 번째 득점을 먼저 선취하는 자, 문경태 목사님 팀. 자, 서브 아웃. 자, 서브 아웃되어서 스코어는 1대1. 자, 김대영 고수님 서브. 자, 헤딩. 홍성도 고수님 토스. 자, 타격. 자, 김대영 고수님이 쭉 밀어줬고요. 토스. 김봉하 고수님은 자, 쭉 자수비를 향해서 아, 자수비 서정부 고수님이 리시브 터치가 조금 길어서 아웃되었습니다. 자, 김대영 고수님 서브. 자, 토스. 문경태 목사님은 타격 좋았어요. 자, 문제없고, 자, 넘기지 못했습니다. 2대2. 자, 스코어는 2대2. 자, 서정부 고수님 곧 서브. 자, 헤딩. 자, 타격.
야, 머리를 박아줘.
자, 홍도 고수님, 자, 토스 편안하게 올렸어요. 자, 타격. 아, 리시브 좋고요. 자, 토스. 자, 토스 공이 살짝 뒤로 밀려나왔는데요. 자, 오, 서정부 고수님 토스 좋았는데, 어우, 타격.
자, 랠리가 깁니다, 여러분. 자, 문제 없어요. 오, 나이스 플레이. 문경태 목사님. 순발력 있게 대처했어요. 어려운 거. 자, one, two. 아, 문경태 목사님은 타격. 자, 문제 없어요. 자, 김봉하 고수님 사정없이 휘둘렀는데요. 아, 서종부 고수님이 잘 받았어요. 자, 랠리가 이어집니다. 자, 박영대 고수님. 자, 발바닥. 발바닥이 네트 밑으로. 자, 서종부 고수 서브. 자, 헤딩. 토스. 김봉하 고수님. 타격. 아, one, two. 자, 살았어요. 아, 좋아요. 아, 어려운 거 살렸네요. 자, two, 김봉하 고수님. 자, 쫙 꺾어서 좌수비로. 좋아요. 자, 좋아요. 문경태 목사님 쭉 미는 거. 오! <laughs> 김대영 고수님이 쭉 밀었는 게, 아직 바닥이 촉촉해서 공이 미끄러져서, 자, 터치를 못했어요. 자, 박영대 고수님. 자, 타격 강했어요. 자, 문제 없어요. 자, 약간 드라이브 걸린, 자, 문경태 목사님 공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은. 아우, two! 자, 김봉하 고수님의 타격이 제대로 꽂혔습니다. 자, 박명수 고수님 서브. 자, 살짝 스핀 먹었는데. 자, 토스 좋아요. 자, 리시브. 토스, 뭉실하게 좋네요. 발바닥. 자, 헤딩으로 잘 받아준, 자, 홍성도 고수님. 자, 타격. 자, 비교적, 완만한 랠리가 지속되고 있어요. 아하! 김봉하 고수님이 강하게 한번 시도해봤는데 네트에 걸렸어요. 자, 빅. 자, one, 토스. 김봉하 고수님은, 자, 잘, 페인팅 시도했는데 잘 대응했네요. 자, 어허! 문경태 목사님, 자, 좌수비와 우수비 사이를 그대로 가운데를 갈랐어요. 아, 타격이 좋았습니다. 자, 빅. 자, 서브. One, two. 자, 좋았어요. 발바닥으로 B를 공략했는데요.
자, 헤딩. 토스. 요번에 김봉하 고수님이 작정하고, 예, A를 때렸는데 그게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자, 박영대 고수님 서브. 자, 발코입니다. 자, 완. 자, 다소 불안했으나, 자, 문제 없어요.
아, 좋아요.
자, 토스. 김봉하 고수님 발등으로, 발바닥으로. 자, 다소 높은데요. 자, 문제 없어요. 재치 있는 문경태 목사님의 가벼운 터치 공격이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자, 빅. 자, 홍성도 고수님 비교적 얌전한 서브를 줬어요. 자, 토스. 문경태 목사님은 타격. 아, 리시브하는 박명수 고수님. 자, 문제 없어요. 토스. 문경태 목사님, 와, 강하게 차봤는데요. 아, 자, 아웃. 자, 욕심을 한번 내봤는데 그게 공이 아웃됐습니다. 빅. 자, 쭉. 자, 헤딩. 자, 여월구장은 가랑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족구 애호가들이 너무 많아요. 아주 매일매일 즐거운 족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건강이 쑥쑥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들. 자, 토스. 자, 나이스 플레이. 아, 좋아요. 토스. 자, 문경태 목사님 타격. 자, 리시브. 토스. 자, 때리기는 좀 어려운 공이었어요. 자, 홍성도 고수님 토스. 타격! 오, 좌수비 쪽으로, 우수비 쪽으로. 아, 좋았는데요. 자, 김봉하 고수님 가볍게, 아, 잘 돌렸는데 아쉽습니다. 자, 다시 1, 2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살짝 feinting. 1, 2. 아, 또 공이 살았어요. 자, 1. 자, 때렸는데, 아, 김봉하 고수님 공이 그대로 꽂혀서 득점 성공. 자, 스코어는 7대6. 자, 한 점 차이로, 자, 격차를 줄였습니다. 한 점 차이로 7대6. 전반전, 양쪽 팀 팽팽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리시브한 공이 터치가 좀 높아서 장외 아웃된 공이 반입되고 있습니다.
자, 김봉하 고수님의 서버. 자, 리셋 됐고요. 자, 서버. 헤딩. 토스. 문경태 목사님 강한 타격. 강하게 때렸는데요. 그게, 김대영 고수 잘 받았어요. One. 자, two. 자, 고요합니다. 자, 밀었었고, 리시브 좋고요. 자, 김봉하 고수님, 좌수비를 향해서 찔러봤는데요. 자, 문경태 목사님, 자, 좌수비를 향해서 two, 문제 없어요. 그러나 터치아웃 빅 8대6. 전반전이 8대6. 자, 코트 변경할 거예요. 어떻게? 자, 8대6. 자, 전반전 끝나고 9대6. 자, 김대영 고수님이 리시버 실패했어요, 방금. 자, 9대6. 자, 빅. 자, 리시브 좋았고요. 자, 넘기기 실패. 자, 방금은, 자, 공격수와 수비수 토스 간의 케미가 살짝 흐트러졌었어요. 자, 최종열 고수님 서브가 오늘 날 매섭네요. 자, 매서워요. 자, 헤딩. 토스 박영대 고수님이, 자, 네트를 맞히면서 공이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빅. 자, two. 자, 리시브, 토스. 자, 페인트. 자, 일명 뺑기라고 하죠. 자, 타격했어요. 자, 토스. 자, 타격. 자, 문경태 목사님 길게 타격. 아, 이번에는 잘 받았어요, 김대영 고수님. 자, 타격. 자, 비비기로. 자, 문경태 목사님은, 자, 그대로 또, 예, 우수비, 예, 아. 자, two! 자, 못 넘겼어요. 아, 10대 8. 자, 전반전 10대 8.